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Insomnia Awaken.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이 실제일 수도 있다. 우울증을 겪고 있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게임 스타트. 어우, 생긴 거 봐. 아, 이 우울증 걸리면 이렇게 마른가 봐. 여기가 어디인지 안다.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다. 집 좋네. 집이 좋아. 오랜 시간 동안 이 상황을 바꿔보려 했지만 하지만 전혀 바뀌지 않았다. 그런 것 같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심해지기만 했다. 여기에 와본 적이 있었던 것 같다. 구석의 이 방은 내가 살았던 것은 물론이고 내가 여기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것 또한 안다. 하지만 나는 이곳이 처음이다. 의자인가 보네. 왜 이렇게 흔들려? 내가 무슨 기분인지를 확실하게 설명하기가 어렵다. 뭐야, 왜 이래? 꺼, 꺼, 꺼! 뭐 있는데? 내가 9살 때 나는 가끔 누군가 내 주변을 같은 복사본으로 바꾸었다고 생각했다. 모든 가구, 물건, 내가 아는 사람 하나하나까지도 그들의 완벽한 복사본으로 교체되었다. 보기에는 똑같아 보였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똑같지 않았다. 이제서야 그게 전부 환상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럼 우리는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에 사는 게 아니다. 그럼 왜 누가 우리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지? 나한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종종 우리의 정신이 우리를 그런 함정으로 이끈다. 그것은 그것이 실제와 다른 것처럼 보인다는 것을 의미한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약간 살짝 이 현실이 약간 그 매트릭스처럼 약간 복사되어 있는 가상의 세계인 줄 아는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그지? 뭐야? 무슨 키가 떨어져 있는데? 키를 여기다 쓰는 건가? 키 한번 써보자. 안 열리는데? 어? 키 떨어진다. 뭐야 이거. 먹어주고. 그렇지만 이 장소는 항상 내게 불안감을 안겨준다. 이게 내가 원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것임을 알기 때문이다. 뭐야? 무슨 소리야? 어? 또 키 떨어졌다. 아니 이게 계속 뭐야? 왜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져? 야, 이거 안 먹어지는데? <laughs> 야, 안 먹어지는데 이거 왜 이거 아예 안 뜨냐 여기가? 이건 뜨는데? 버그냐? 어, 먹어졌다.
어, 뭐야 이거? 키가 몇 개가 떨어진 거야 이거? 꺼주고. 어, 총 있다. 안 먹어져요 근데. 아우 아우 아 왜 이래 아우. 귀를 찌르는 듯한 정적은 내 귀를 오랜 시간 멀게 만든다. 소리를 내보려 하지만 나는 소리를 낼 수 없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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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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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느 한 소리에 집중할 수 없을 때 나는 결국 점점 미쳐버린다. 점점 커지는 듯한 이 소리가 내 머릿속에 울려 퍼진다. 아, 뭐야? 총? 총 먹어지나? 야, 내 진짜 귀 멀 뻔했어요. 예. 제작자분, 그 이명 있을 때 진짜 멀어버릴 뻔했어. 어느 한 저기 뭐야. 더 안 좋아졌다. 이곳에는 나 혼자가 아니다. 혼자 있고 싶다. 어우, 저거 봐. 뭐야 이거? 그러나 내가 혼자 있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뭐야 이게? 총 먹어지나? 어, 총 먹어진다. 문 열리나? 시간이 여전히 멈춘 듯하지만 기다리는 매 순간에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다. 멈출 수 없다. 기다려야 한다. 이제 뭐 문 안 열리나? 어, 문 열린다. 여기는? 여기는 안 열리고. 뭐야, 문 왜 잠겼어? 나는 욕실에 내 스스로를 가두고 욕조의 물을 바라보았다. 누군가가 되고 싶다. 나는 반사된 내 모습으로 내 스스로를 바라볼 수 없다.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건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의식하게 한다. 난 이 상황을 앞으로도 매일매일 몇 년을 조사해야 한다. 평생을. 무슨 소리일까? 기다려야 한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질까? 가만히 있어도 이게 시야가 올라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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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뭐야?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 어, 뭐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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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쏘면 안돼 쏘면 안돼 쏘면 안돼 쏘면 안돼. 어, 뭐야? 안 죽은 거지?
그 무엇도 바뀌지 않았다. 여전히 이 상황에 놀란다. 나는 절망에 빠진 것 같다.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기에 나는 매번 무엇인가 바뀔 것이라는 희망을 저버렸다. 문 안 열리고요. 그런데 왜 충격적인 걸까? 어, 뭐야! 문 열린다! 어, 아닌데? 문을 발로 차네. 몇 번이고 다르게 시도해봤었다. 친구들에게 조언도 얻어보았다. 전문가들의 조언까지도. 하지만 항상 결과는 똑같았다. 그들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나 스스로는 이 상황을 바꾸지 못할 것이다. 이건 확실하다. 문 열리나? 어? 문 열렸다. 여기도 집이 있는데? 어? 구조가 똑같아. 어, 여긴 샷건이다, 샷건. 뭐야? 뭐야, 개꿀잼 FPS 게임이었잖아. 어, 파리 소리 뭐야? 파리 소리 뭐야? 어, 물소리! 난 나의 가장 끔찍한 악몽과 마주하고 있다. 이건 확실하다. 나는 해야만 한다. 이들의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굉장히 불안하고 혐오스럽다. 죽여야 한다. 그러나 이런 방법으로는 끝을 볼 순 없다. 이건 그저 단순한 일이 아니다. 뭐야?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나? 어, 죽어. 뭐야, 뭐야?
가장 끔찍한 고통은 내 악몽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뭐야? 무슨 일이야? 왜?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이 실제일 수도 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게임 해봤는데요. 예. 자, 오늘 해본 게임 Insomnia Awaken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아, 이렇게 좀 심오한 게임인 것 같은데 저도 중간중간 번역본을 보면서 해가지고 정확하게는 저 잘 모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살짝 뭔가 좀 망상장애 요런 게 좀 있는 거 아닌가. 예. 하여튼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Spot H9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주차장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공포 게임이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마트에서 장 보고 나온 다음에 가는 거라고 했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마트 이게 있구만. 아, press space to check the ticket. H9이구만 주차 구역이.
Okay, so that's an H9.
아, 이래가지고 Spot H9이구만. 그러면 H가 무슨 소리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Oh shit. I need some light.
뭐야 이게? 씨발 뭐야?
Hello? Who's that?
아, 장난 까지마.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장난 까지마. 재미없어. 그냥 뭐야? 미친놈 아니야. 어?
I'm alone and scared. I lost my mommy.
Where did you come from?
You're not afraid of the dark, are you?
Of course not.
Behind you, look.
아, 싫어.
Oh, where did you go?
아, 애가 그냥. 야, 어른 놀리면 못 써 그냥.
What the hell?
어, 그래 그래. 안 무서우니까. 아니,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오는구만. 아니, 안 무서워. 아이 씨발. 아우, 놀랬네 그냥. 갑자기 이제 소름 돋아가지고. 삐빅. 뭐야, 어디야?
Hello?
뭐야? 아, 뭐야? 왜 저기야? 왜 갑자기 반대야? 이럴 때는 노래를 부르면 좀 안 무서워. 노래를 이제 어떻게 부르냐?
아, 왜 또 뒤야. 아니 근데 휴대폰 그 성능이 왜 이렇게 안 좋아? 그 후레쉬가? 어, 저기구만? 오케이, 뭐 가깝네. 아, 귀신 나오거든요 이제? 예, 가까워서. 아 뭐야, 아왜 또 반대냐고. 아니 왜 이렇게 차가 계속 옮겨다녀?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냐 얘들아? 아이씨. 아 뭐야. 아 죽어 이러면? 아이 죽네? 죽기도 하네? 이거 H9으로 찾아가면 그냥 되나? 여기 뭐 이거 몇이야?
2 hours later.
아 왜 또 뒤야. 아니 차 훔쳐. 아니 차 훔쳐 그냥.